가장 이뻐하는 동생이라고 합니다. 네, 노래 부를 때는 거의 뭐 천재가 이런 천재가 없어요. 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대한민국 여심 저격수, 노래 부를 때 무대 스나이퍼 천재원 씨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천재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 푸른 초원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잠깐만 앞으로 와볼래요? 한 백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박수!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Yeah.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다같이 멋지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Yeah. 여러분 즐거우세요. 행복하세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멋쟁이 높은 빌딩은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자, 여기서 끝낼까요? 아니면 멋쟁이 한 번 더 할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이 가자라고 외쳐주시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조각이 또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100년 살고 싶고 한 100년 살고 싶고 한 100년 우리 쓰담쓰담 콘서트를 찾아주신 여러분들과 살고 싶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사실 무슨 말인지 잘 들리진 않는데 너무 좋은 말 같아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딩동 형님께서도 예? 아, 그 말을 그렇게 화내면서 할 줄은 몰랐어요. 제가 그걸 못 들어가지고 화가 나셨구나. 근데 이렇게 화나는 게 이렇게 행복한 소리인가 싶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까 누가 혹시 여기서 또 잘생겼다고 한 것 같은데 예, 그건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또 못 들으면 화내실까봐 걱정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앞에서도 인사해 주셨지만 우리 홍대장, 제가 2011년도에 데뷔를 해서 힘든 시기를 같이 했던 홍자가 오늘 이 멋진 콘서트에 또 초대를 해줘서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생명존중협의회에서 우리 주최하는 생명사랑 쓰담쓰담 콘서트 이렇게 초대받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이 자리 여러분들 진짜 힘들게 오신 거 알고 있어요. 사연 하나하나 적어서 이렇게 친구분들 손잡고 와주셨는데 제 역할 똑똑히 하고 열심히 노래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 노래 들려드릴 건데 제목이 그 알랑가 몰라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도와주실 게 있는데 한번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그 뭐 집에서 설거지하고 이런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쉬운 거니까 좀 도와주세요. 그 후렴구에 제가 알랑가 몰라 몰라 할 거예요. 그러면 다 같이 손을 모아서 알아! 그 다음 당신은 내 맘 몰라 하면 두 번 알아 알아. 자, 연습 한 번만 해볼게요. 알랑가 몰라 몰라 당신은 내 맘 몰라. 기가 막히네요. 이렇게 또 이렇게 잘해주실 줄 몰랐는데 제가 더 열심히 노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랑가 몰라 들려드릴게요.
당신만 아껴줄게요. 이 마음 알랑가 몰라. 당신은 알랑가 몰라. 내 마음 알랑가 몰라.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100번을 말해도 1000번을 말해도 당신은 알랑가 몰라. 아직도 아닌데. 당신이 기쁠 때나 당신이 슬플 때나 당신 곁에 나 있을게. 자, 이제 준비. 알랑가 몰라 몰라. 당신은 내 맘 몰라. 애타게 바라보는 맘 당신만 아껴줄게요. 이 마음 알랑가 몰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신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남은 한 해도 잘 보내시길 바라는 저의 이 마음을 알랑가 몰라. 당신은 알랑가 몰라. 내 마음 알랑가 몰라. 100번을 말해도 1000번을 말해도 오늘 출연했던 공주님은 알랑가 몰라. 예술이 기쁠 때나 공자가 슬플 때나 당신 곁에 나 있을게. 한 번 더. 알랑가 몰라 몰라. 당신은 내 맘 몰라. 애타게 바라보는 맘 당신만 아껴줄게요. 이 마음 알랑가 몰라.
알랑가 몰라.
아, 천재원, 천재원, 천재원.
아유, 감사합니다.
야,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노래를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오랜만에 노래해가지고 신나가지고 했어요, 진짜.
네. 아니, 노래가 혹시 뭐 라이브로 부르신 거예요? 아니면은 CD를 삼키신 거예요?
아니, 뭐 밥을 먹긴 먹었는데 그게 CD인가 밥인가 후라이인가 모르겠어요.
네. 아, 여러분 알랑가 몰라 진짜. 네, 너무 잘하죠?
아유, 감사합니다.
최고죠?
감사합니다.
야, 역시 꿈의 도전 5연승 하신 대단한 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역시 네.
아유, 사실은 진짜 저는 진짜 조금 울컥한 게요.
네. 네.
이게 도전 꿈의 무대가 한 3년 전이었어요. 그때만 해도 이제 많은 오디션 프로가 없어서 요즘은 이제 오디션 프로가 많아서 이렇게 조금 잊혀져 가는 중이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이렇게 많이 알아봐 주시고 박수도 많이 주셔서 오늘 제가 더 쓰담쓰담 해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분들이요, 대단한 분들이십니다. 보실래요? 응원 엄청 잘해요. 잘 보세요.
아, 그래요?
천재원! <laughs> 천사랑! <laughs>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왜 이렇게 잘하시지?
네.
감사합니다.
왜냐면 영원한 일병들이어서.
아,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쵸.
네. 네.
알랑가 알아, 알아.
알아, 아.
너무 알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네. 아, 네.
알아, 알아.
좋아요. 저는 아까 좀 보면서 왜 자꾸 돈 얘기를 그렇게 하나. <laughs> 이게 알랑가 몰라. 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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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쵸. 내 마음을 아냐 모르냐. 근데 다 알아주신 거죠.
네, 그럼요, 그럼요. 자, 재현 씨.
네.
오늘 너무나 뜻깊은 자리를 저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어떠세요? 네.
사실은 공연도 진짜 오랜만이고요.
네.
이 노래하면서 알아라는 얘기를 들은 지가 정말 오래됐고 가수라는 직업을 조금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요즘은 정말 생업에 매달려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정말 제가 여러분들을 쓰담쓰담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벌써 중간 과정에서 너무 많은 위로와 사랑을 받아서 남은 시간 동안 진짜 더 최선을 다해야겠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서울시와 생명존중교육협의회가 함께하고 있거든요. 네. 자, 우리 또 화면으로, 우리 유튜브로도 우리 천재원 씨를 사랑하시는 팬 여러분께서 네, 보고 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아, 네, 우리 저를 참 외롭지 않게 가수로서 지켜주시는 우리 천사랑 여러분들, 그리고 꼭 팬카페 회원분들이 아니더라도 저라는 사람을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영상 보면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꼭 제가 다시 보기로 봐서 한 분 한 분 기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겸손하고요. 예의 바르고요. 그리고 멋있죠? 왜 멋있는지 아세요?
아니요. 제가 옆에 있잖아요.
그래,
네, 그래서 멋있는 거예요.
같이 멋있는.
아니요, 비교가 되잖아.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옆에 있으니까 훨씬 더 멋있는 거예요.
아니야, 뭔가 시너지가 같이 나고 있어요.
아니에요.
둘 다, 이게 진심이에요.
잠깐만, 둘 다 벌써 어떤 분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드릴 게 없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근데, 우리 천재원 씨가 또 보니까 홍자 씨랑도 연이 깊더라고요.
저희 진짜 이렇게 정말 비용 적게 받으면서 작은 행사를 거의 1년 가까이 계속 같이 해서 경기도 화성에서 그러면서 나이도 이렇게 비슷하고 같고 그래서 친구가 되면서 오랫동안 응원하면서 많이 지쳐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 당시에 했던 가수분들은 많이 이제 포기를 하셨는데 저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있었더니 오늘 이 자리에 같이 무대를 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저희 정말 정말 좋은 친구예요.
아. 네. 그렇죠. 포기하지 않고 있었더니 이 자리에 있더라. 네. 아, 좋습니다.
아유 뭐, 아유 갑자기 뭐 이렇게 또.
<laughs> 자, 야, 야, 아, 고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야, 정말 우리 재원 씨는 노래도 잘하지만 머리가 좋아요.
네, 이름이 또 천재잖아요.
네, 그렇죠. 이분들의 마음을 사는 방법을 알아. 대중을 만나는 방법을 알아. 네, 좋습니다.
예.
네, 그렇죠. 포기하지 않고 이 자리에 있었더니만, 이 자리에 있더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했더니만, 그 얘기가 그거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해피엔딩이 아니라 네버엔딩이다.
네버 엔딩.
네, 그 얘기를 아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네, 꽃길만 걸으실 거예요. 네, 재현 씨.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분들이 다 도와주세요. 천사랑분들이 다 도와주십니다.
믿습니다.
네. 네. 갑자기 믿습니다 하니까,
아 뭔가 이게 살짝 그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저는 불교 신자라.
예배당인 줄 알고 지금.
저는 아재아재 바라아재예요.
아 일요일 저녁인 줄 알았어요.
아니, 아닙니다. 저는 아자아재 바라아재입니다. 물론 좋아하는 김은 성경김인데, 네, 그렇습니다.
맛있죠.
네, 뭐 그래요.
정말
네, 제일 좋아하는 밥은 볶음밥.
볶음밥.
볶음밥 좋아해요. 볶음밥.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맛있어, 볶음밥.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네, 자, 이제 우리 재원 씨의 무대가 또 남겨져 있는데요. 근데 재원 씨가 트로트만 잘한 줄 알았더니만 발라드를 그렇게 잘한대요.
네. 아 그래요?
우리가 한번 여기서 재원 씨 발라드 한 소절 좀 감히 좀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
와 지금 등에 땀이 나는데요.
네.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기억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짧게 한번 진짜 준비가 안 돼 있던 건데
네. 짧게. 네. 원래 발라드로 시작을 했던 남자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 되는 거예요. 다 되는 겁니다. 네.
어색하지만 한번 짧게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아유, 오랜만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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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다.
아, 진짜. 아유, 감독님 중간에 리버브 넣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와. 아, 우리 센스 있는 우리 감독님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감독님께.
아우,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 연습을 좀 해야겠네요, 앞으로.
네, 아, 연습하지 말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해주세요.
그리고 잘하고 싶어갖고.
네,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자, 이제 다음 곡을 들을 텐데 어떤 곡 들려주실 거예요?
오늘 참 이 노래를 꼭 한번 하고 싶었어요. 어떤 이유로든 뭐 엄마든 아빠든 뭐 장남이든 차남이든 어떤 이유로 힘들게 사시는 게 많을 것 같았어요.
네.
오늘 위로하는 곡을 하나 하고 싶어서 남자라는 이유로 라는 노래를 한 곡 준비해봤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이게 이제 사실 공식상 마지막 곡인데 이렇게 뭔가 두 글자로 외쳐주시면 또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남자라는 이유로. 그렇죠. 센스가 있는 분들이라서 걱정하지 마시고 내 노래 끝나자마자 그냥 서 있으면 안 돼요. 있어 보이게 들어가.
아, 있어 보여.
아예 들어가야 돼요. 아예 들어가야 돼요. 대신 들어갔다가 이거 다시 치고 들고 닫고 들어가면 안 되고, 요거는 제가 미리 좀 빼둘게요.
예. 아, 네네네.
네, 요거는 제가 들어서 갈 테니까 아예 들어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꼭 잊지 않을게요.
남자라는 이유로.
이유로.
네, 이 앞에 많은 남자분들이 있습니다. 네, 우리도 남자지만 제가 이 얘기를 갑자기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오늘 여기가 응원하는 자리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좀 몸이 좀 안 좋아서 좀 열이 좀 있었어요.
네.
열이 좀 나서 감기가 살짝 왔었는데, 근데 좀 일을 또 하러 가야 되니까 가는데 그 카톡으로 그 아내가 애들 사진을 딱 보내주면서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답장 보냈어요.
네. 오.
그래서 힘든 거야. <laughs>
지금 살짝 코끝이 찡해졌는데.
네, 네, 대한민국 모든 아빠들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천재원 씨의 무대 함께 즐겨볼까요? 네, 천재원! 화이팅! 좋습니다.
화이팅! 이 노래 들으시고 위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다시 박수! 저마다 처음인 듯 사랑을 하면서도 쓰라린 이별 숨기고 있어도 당신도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내 앞에서 미소를 짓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자, 이번에 우리 여성분들만 소리내어. 여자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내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 울어 남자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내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천재원이었습니다. 아이고, 아, 그래요? 아, 꽃 때문에라도 다시 나와야겠네요. 아유, 나온 김에 하나 더 할까요? 아니, 어제 펜트하우스 마지막 회를 봤는데 이게 마치 꼭 드라마 같아요. 꼭 짜여진 대로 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에요? 아, 감사합니다. 알아, 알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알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정말 큰 힘이 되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공연이 많이 귀한 진짜 한 해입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하고 이 자리에 사연 열심히 쓰셔서 그 자리를 뚫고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오늘 끝까지 행복한 기운 가져가셔서 집에 가셔서도 오늘 이 사랑 생명, 생명 존중하는 이 마음을 많은 분들에게 쓰담쓰담으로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제 역할 마지막으로 메들리 한 곡 신나게 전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개인적이지만 그래요. 우리 홍자 회사도 옮기고 더 열심히 또 도약하고 있으니까 새 앨범 나왔으니까 더 많이 지켜주시고 팬분들이 없으면 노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항상 보라색 옷을 항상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천사랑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단추 좀 열어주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Hands up, hands up.
큰 박수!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눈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 같이 가야 할 준비. 1, 2, 3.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세, 이름은 홍자. 다시 어깨를 됐어, 됐어, 됐어. 소매로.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으쌰으쌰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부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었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은 사랑했어요. 자, 이번에 여러분 목소리로. 잊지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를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10분은 너무 길고 꽃이 될래요. 5분 내로. 5분도 좀 긴 것 같다. 꽃이 될래요. 1분 내로. 감사합니다.
야, 아유,
앵콜은 다음에 또 이 콘서트를 하면 할게요. 또 봐요.
네, 또 봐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쉬우세요? 아쉬우세요? 그쵸? 왜냐면 금방 사라질 거예요.